이 모델은 누군데 요즘 광고에 자주 보일까? 광고 속 궁금한 모델을 알아보는 2년 만에 돌아온 a:mag 알아보자. 그 두 번째 주인공은 모델, 배우, 방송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이게타 히로에입니다. 그녀가 엄친딸로 불리는 이유는 170의 비교적 큰 키, 꾸밈없는 미소와 매력적인 주근깨로 개성 있는 미모, 결정적으로는 공부를 잘하기로 유명한 와세다 대학교 졸업생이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재능과 명석한 두뇌를 가진 그녀의 인생은 과연 쉬웠을까요? 이게타 히로에가 지금의 자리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규슈 최대의 도시이자 220km 거리로 대한민국과 가장 가까운 일본의 대도시 후쿠오카현 후쿠오카시에서 1997년 2월 3일 엄친딸 이게타 히로에가 태어납니다. 3살 때부터 발레를 배우기 시작했고 초등학생 시절에는 자신의 의지로 발레, 피아노, 체조, 수영, 테니스 등 하고 싶은 건 거침없이 모두 배우며 자랐는데요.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던 할머니의 대저택을 보면 그것을 가능하게 했던 재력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족함 없이 자랐을 것 같은 그녀도 유년 시절이 마냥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마냥 배우기만도 바쁜 시절을 지나 중학교에 입학해 처음으로 경쟁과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육상부에 들어갔으나 저조한 실력의 후보 선수로 그치고 만 것이죠. 낙심한 중3의 이게타 히로에에게 언니와 어머니는 유명 여배우를 다수 배출한 10대 여학생들이 즐겨보는 잡지 세븐틴의 모델 지원을 권유하였습니다. 당시 이게타 히로에가 좋아하던 키리타니 미레이가 세븐틴의 인기 모델이기도 했고 170의 큰 키, 육상부에서의 저조한 성적 덕에 주전 멤버도 아니었기 때문에 겸사겸사 세븐틴 모델에 지원하게 됩니다. 이게타 히로에는 세븐틴 모델 1차 서류 심사를 통과하고 그 기세를 이어 도쿄로 상경해 2차 심사를 보았습니다. 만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인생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죠. 세븐틴 오디션 탈락 후 어머니와 함께 10대들의 성지라 불리는 하라주쿠의 다케시타도리를 걸으며 가게들을 구경하다가 현재 소속사인 박스 코퍼레이션의 스카우트 제의를 받게 됩니다. 원래 다케시타도리가 길거리 캐스팅이 활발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으나 본인에게 갑작스럽게 일어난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커 제의를 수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음날 시부야의 스크램블 교차로에서 어제 만났던 스카우터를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어 이것은 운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근처 카페에서 자세히 설명을 듣고 소속사에서 레슨을 시작하게 됩니다. 육상부에선 활약하지 못했지만 공부를 잘했던 이게타 히로에는 후쿠오카에서 가장 들어가기 어렵다는 명문 후쿠오카 현립 후쿠오카 고등학교에 진학합니다. 평소엔 후쿠오카에서 지내며 오디션이 있을 때만 도쿄에 상경하던 이게타 히로에는 2012년 고1 때 미스 유니버스 재팬의 동생 버전인 2013 미스틴 재팬에 참가하게 되는데요.
모두가 춤과 노래를 뽐낼 때 나홀로 스피치를 하며 우등생의 면모를 뽐낸 이게타 히로에는 3등상에 해당되는 사만다 타바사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랑프리는 트라우덴 나오미가 수상하였는데요. 나오미가 우승 후 활약하는 모습을 보며 대단하다는 마음과 자신과 차이가 벌어지는 것에 대한 초조함과 열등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최근 한 TV 프로그램에서 두 사람은 10년 만에 재회하였는데요. 그동안 서로 알게 모르게 의식하며 노력해온 모습을 감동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대회에 입상한 만큼 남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지만 고등학생 때 메이크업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을 만큼 결코 화려한 스타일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쉬는 날엔 다 함께 바다에 가거나 불꽃놀이를 보러 가는 등 평범한 학생들의 생활을 만끽하였다고 합니다. 이게타 히로에는 고등학교에서도 스포츠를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배워온 테니스부에 들어가 테니스 부장까지 달았지만 후쿠오카의 수준이 높았고 본인의 실력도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테니스 실력은 부족했지만 동아리 부장뿐만이 아니라 학생회 세미나장을 역임하였습니다. 학교 전통에 따라 학생이 직접 운영하는 운동회 대표를 맡아 1200명의 전교생을 모았다는 에피소드를 보면 그녀의 남달랐던 리더십과 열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항상 자신보다 조금 위에 있어 따라잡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고 말한 이게타 히로에의 언니도 같은 고등학교 출신인데요. 언니는 뭘 해도 공감해주고 같은 입장이 되어 이야기를 들어주었다고 합니다. 이게타 히로에는 고3 때 본격적으로 연예계 쪽에 욕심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고3 때 선배의 권유로 영화 오디션을 봤는데 바로 합격은 아니고 광탈을 해버립니다. 덕분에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졌다고 하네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시련을 겪으면 포기하기보다는 분해하는 마음이 크고 그것이 노력과 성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트라우덴 나오미에게 열등감은 느꼈지만 공부는 잘했던 이게타 히로에는 와세다 대학을 단번에 합격합니다. 이 학벌은 향후 다수 퀴즈 프로그램 출연에도 도움이 됩니다. 처음 2년간은 기숙사 생활을 하며 소속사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할 정도로 학업에 매진했다고 하는데요. 전공은 인간과학부의 감성공학으로 매력적인 미소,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목소리를 연구하는 것이 본인의 표현력을 연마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 선택했으며 미소 연구의 1인자라고 불리는 스가와라 토오루 선생님에게 좋은 가르침을 받았다고 합니다. 4학년 졸업을 앞두고 주변 친구들은 하나둘 취업하는데 본인은 취업하고 싶은 회사도 없었고 연예계 활동도 애매했기에 이 시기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찰나 대망의 2018년 이게타 히로에의 인생을 바꿀 기회가 찾아오는데요. 바로 젝시 CM걸 콘테스트였습니다. 젝시는 일본의 결혼 정보 잡지로 젝시의 CM걸은 히로세스즈, 사쿠마 유이, 요시오카 리오 등 미소녀 탤런트의 등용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타 히로에는 이 콘테스트에서 11대 젝시 CM걸로 발탁되어 업계의 눈도장을 받게 됩니다. CM의 키스신이 나름 화제가 되었는데 하루에 100테이크 정도의 키스신을 3일간 촬영했다고 하며 on air가 되었을 때 어머니와 주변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했지만 아버지는 못마땅해 하셨다고 합니다.
2019년엔 주간 플레이보이의 그라비아 첫 출연을 하기도 하였고 일본 유명 프랜차이즈인 가면라이더 시리즈 가면라이더 제로원의 발키리 역도 맡았는데요. 작품의 완성도와는 별개로 가면라이더 사상 최초의 여성 3호 라이더이며 초반부터 주연으로 출연하는 상징적인 배역을 맡았습니다. 이후 첫 드라마 주연과 첫 잡지 전속 모델을 계약하게 됩니다. 2021년엔 TV 프로그램의 57회, 22년엔 169회, 총 112번의 출연 증가로 출연 방송 횟수를 카운트하는 22년 TV 브레이크 8위에 이름을 올리며 본인의 능력을 증명하였고 TV 프로그램 외에도 수많은 광고, 드라마, 모델 활동을 펼치며 지금까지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연예계 활동 중에도 다양한 자격증과 교육방송에서 강의도 진행하는 등 자신의 관심사를 경력으로 꾸준히 이어나가는 이게타 히로에. 그녀는 모델, 엔터테인먼트, 여배우 이 중에 어떤 활동에 집중하고 싶냐는 질문에 그것들을 묶은 새로운 직함이 생겼으면 좋겠고 본인이 그것을 자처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답하였습니다. 이게타 히로에의 매력은 당당함과 꾸밈 없는 솔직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누군가에겐 숨기고 싶은 주근깨를 매력으로 드러내고 공식 프로필에 좋아하는 음식 또한 고급 음식으로 충분히 속일 법한데 야끼토리라고 말하는 아재스러움과 솔직함이 있습니다. 170의 키와 명문고, 명문대 출신으로 다가가기 어려운 이미지지만 예능에서의 재치 있는 답변, 간간히 보여주는 바보 같은 면, 겉보기와는 다르게 친해지기 쉬운 그 갭이 스태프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도 유복하고 머리도 좋고 뛰어난 외모까지 사실 운이 좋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책임감 넘치고 좋아하는 것에 거리낌 없이 도전하는, 타인의 제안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며 치열하게 방황하는 이게타 히로에였기에 누구에게나 스치는 기회를 붙잡을 수 있었다 생각합니다. 운은 분명히 많은 기회를 주지만 그 기회를 붙잡는 것은 본인의 노력과 실력이니까요. 타인의 기준과 영역에 매이지 않고 본인만의 길을 개척하며 나아가는 그녀를 응원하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